기억해 주세요. 크리스티나 로세티. 내가 멀리 떠나거든 나를 기억해 주세요. 침묵의 땅으로 영영 떠나거든. 그대가 더는 내 손을 붙잡지 못하시면 반쯤 돌아선 내가 떠나지도 머물지도 못하거든. 나를 기억해 주세요. 그대가 계획해둔 우리의 미래를 더는 말하지 못하게 되시거든. 그저 나를 기억해 주세요. 그대도 깨닫겠지요. 하소연도 기도도 더는 소용없을 것임을. 설령 잠시 나를 잊는다 해도 훗날 기억해 주시고 슬퍼하지는 마세요. 타락하고 어둠에 빠져 한때 내가 품었던 생각의 흔적만 남는다면 그때는 내 기억에 슬퍼하느니 차라리 나를 잊고 웃어주세요. 현유정. 이 녹음은 공유 저작물입니다.
제인 오스틴과 십구 세기 여성 시집 찬란한 숲을 그대와, 봄날에 출판사입니다.